학원. 바퀴야.
차, 차, 차. 컨테이너 차 났다. 연막 안에, 연막 안에.
하게.
하나 기절. 넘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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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들.
끝났고 오른쪽.
야, 내 앞에 뛰고 있어.
나이스 끝.
못 살리지.
어, 몰라. 쟤 죽이면. 삼 번 죽이면 가능. 담벼락에 있어. 움직인다? 에, 나, 나, 학교 치러다.
어, 하나, 라스트 하나. 저거
어디 어디.
까비. 쟤 하나.
언제 거기로 숨었냐?
나이스. 복수했다, 일단. <laughs> 오케이. 뭐, 바사야, 바사야. 내 앞에 셋, 내 앞에 셋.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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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나 살아. 살 살려. 박을지도?
야, 낙하산, 낙하산, 낙하산 내렸어.
아니, 저 차랑 뭔, 뭔 관련이야, 이건?
발소리 발소리 하나 더 있어.
발사 하나.
하나 더, 둘 더, 둘 더, 둘 더. 둘 더, 둘 더, 둘 더. 어, 저 피 죽은 거야 저거? 아니지? 아니지? 안 죽었잖아.
아, 아니, 뭐야. 어, 죽은 줄 알았어? 시친 줄 알았어, 나. 킬로더길.
하나 더 있지 않았어 근데?
나 죽여, 죽여, 죽여.
어, 왼쪽으로 왔어.
어디야, 민기 알려주라.
일 층, 이 층.
이, 일 층 계단. 죽었다. 안 죽었네.
저기, 저기. 나이스.
형, 일 번 쪽 봐줘. 엄폐하면서. 공 나온 자리로 가서. 나이스.
발소리, 발소리.
남은 쏜다, 남은 쏜다. 내려와, 내려와, 봐줄게.
에!
어! 아래, 아래, 아래. 나이스.
원래, 원래.
살렸어. 어,
먹었어? 어, 헤드 맞았어, 헤드 맞았어. 방금. 나이스.
하나 까, 하나 까지.
여기도 살았다. 이런 뭐야?
아, 폭 맞았다, 폭 맞았다. 저 뒤로 갔어, 뒤로. 아, 발사해서
끝까지 붙을게.
야, 끝, 야, 끝.
나이스.
잘.
내려갔어.
옆집 보였다.
집에?
어. 수빈이 바로 컷. 아.
나이스.
노. 어. 이 새끼.
야, 우리 in circle이 아니었네?
저기 저기 칠십, 칠십오만 원 부스스. 어, 누워 누웠니? 어, 저기 누웠어.
우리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우리.
부스스 왜 넣었어?
그 여기 눕혀놨구나 밑에.
어. 우리 바로 아래, 바로 아래.
핑. 핑이랑 핑 왼쪽 건물.
일.
아, 발소리, 발소리. 발소리. 어, 나이스. 아, 나 죽겠다, 이거 잘하면. 내 바로 앞에 있어. 어, 나이스. 도와줄게. 나이스, 나이스.
자, 됐다 있어.
때려, 때려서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면 찍을 수 있어. 이제 올라간다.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기다려, 피 빨고 찍어줄게, 피 빨고 찍어줄게. Ping, ping, ping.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하나 더 있어. 아, 나 살았다. 아래 어딘가.
아, 움직인다, 움직인다.
들리지? 보인다, 보인다.
나 비추는 줄 알았다. 깜짝 놀랐네.
내 밑에 벌써. 하나 더 있어.
나오려고 할 때. 나왔다.
일리 기절.
하나 남았다.
아, 뭐야, 그쪽에 한.
아, 건물 앞에 나온다.
아, 건물 아니다, 건물 아니다.
나와봐. 해우소 뒤에 둘 있어.
하나 기절, 해우소에.
하나 더 있어, 아마. 해봐, 해봐.
아, 확인, 확인.
해우소, 해우소 뒤야.
삥 던졌다.
아, 나도 맞았다.
오, 씨발! 오, 씨발!
나이스. 야, 나도.
야, 내 피!
얘 그냥 민다.
맞췄다. 나왔다, 나왔다.
둘, 둘, 내 앞에
오, 오른쪽,
차로, 차로.
둘. 내 앞에 하나 있고, 내 앞에 하나.
나이스.
둘이다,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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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둘.
여기 잘.
내 앞에, 내 앞에, 그냥 바로 앞에.
하나 나오네.
어. 확인. 죽여줘. 나이스. 이거지. 아직 안 들어온 듯.
예, 근데 얘들 다 애들 팀 죽였어?
나이스.
어떡하냐.
뭐야? 쟤네도
저 왜 올라가?
사운, 아, 아, 둘 다른 팀이다.
이러면 힘든데?
아.
나 죽겠다. 나이스. 발소리 들린다.
너 바로 앞에 있는데? 너 바로 앞에.
알아, 알아.
핑? 핑?
아, 근데 팀 뽑는 거 들킬 것 같은데.
아. 어, 나이스. 오, 뭐야, 기절.
왜 기절이야?
뭐야, 오, 오.
안 보여, 씨.
아, 한,
잡았다, 잡았다, 이거 잡았다.
하나 더 있는데?
얼마나 어, 사, 보였다.
어, 이다, 이다. 나 두 발 쏴줄게, 결정적일 때. 지금 쏴줄까, 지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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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내려, 뛰, 뛰, 뛰면 쏴줄게, 뛰면. 어. <laughs> 두 발, 씨발, 이렇게.
간다?
아, 단발 인정, 단발 인정. 한 발 한 발 쏠게. <laughs>
어, 먹었다, 먹었다.
와, 남았다, 남았다.
아, 내가 뭐 못한다. 나, 낙끝, 낙끝.
나이스.
나이스.
<laughs>
<laughs> 봐줘, 이거.
기절, 기절. 아까 하얀 옷 기절.
아니. 아.
불 높였어.
내 내려가면 되나, 이거? 확킬이야?
아, 아. 아니, 아니, 한 명 남았어, 한 명 남았어.
아, 확, 확킬이라고, 확킬.
어, 알아. 초록색으로 한 명 남았어. 왼쪽에 있어, 진아. 왼쪽, 왼쪽 구석에. 지게차 돌면 바로 있어. 아, 안 됐다, 나
어쩔 수 없다.
아, 안 되겠다.
어, 한 번 더 쏴.
버리.
나 붙음.
야, 야, 밖에, 밖에. 하나 기절. 여기 중간문.
좋다?
연병, 연병.
하나, 둘, 셋.
너, 왼쪽, 왼, 왼쪽.
안 킬딸? 발소리 하다 오른쪽, 오른쪽, 아, 죽었다, 죽었다.
깜짝 기절.
오, 안 죽네, 저거 왜? <laughs> 아이, 차,
<laughs>
차 소리, 차 소리. 차 온다, 차 온다.
차.
큰 길 따라.
어. 섰다.
하나? 하나 있는데?
맨 오른쪽, 맨 오른쪽.
나오자마자 바로 잡네.
맨 위에, 맨 오른쪽. 어쨌든.
내려왔어.
맞았겠다, 이거.
제일 아래 연막까지 왔어.
이거 in circle 해야 돼.
나왔다.
어, 왔다.
연막 밖으로 나왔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죽이만 했다, 이거.
아, 나 데스 안 했다.
으, 통, 통. 통 기절. 보니까. 일 층에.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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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야. 나이스. 나 들었다.
각 좋다, 내가.
하나 왔다.
하나, 노란, 노란 하나.
뭐라고 기절?
아니, 아니. 도는 애 죽여. 창고 안에 하나. 라스트. 아, 라스트 몰라.
와, 저거 안 죽어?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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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이 친구들, 적들.
연막 나야. 내가 뿌리.
어, 친구가 다른, 다른 애 왔다. 저 같다.
어, 지금 붙어있어, 지금 밖, 밖에도 붙어있어, 지금.
여기, 여기 체육복. 아, 한 명 더 왔고.
내가 연막 뿌리면 얘네 뭐.
아, 뒤에서 맞았다. 여기, 여기 한 명 왔어. 뒤에. 페인데. 자기는 바깥에 페인데. 지하 조심해. 지하에도 있다. 어, 살릴까? 살릴 수 있다, 이거. 아님 말고. 이제 지하에 있는 애가 마지막이다.
내 근처. 한 대.
하나 기절.
아, 어, 나이스.
둘 기절.
하나 더.
나이스.
바로.
셋 기절. 다 기절. 오토바이 삼,
와.
하나 더 돌아간대?
삼토바이 다 기절. 삼토바이 있는.
어. 근데 각 안, 애매할 수도 있어.
한 번 조심해.
애매해?
하나 걸로 뛰었어, 아까.
하나 기절.
나이스.
내려온다, 쟤네 내려온다.
내려가야 돼, 좀 더. 아, 내가 여기 보고 갈게.
삥 뿌리고 들어갈게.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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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여기까지, 여기까지.
나이스, 나이스.
어, 내려와서 골 써. 어디? 아, 하긴.
파랑, 파랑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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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집에 있다, 집에.
응, 파란핑 내가 한 대 맞췄어. 한 대가 두 대인가.
나 폭 가면 죽겠지?
죽었다, 죽었다.
죽였네.
끝, 끝, 끝.
나이스.
여기 밑에 기절.
아, 그렇지. 삼 창, 삼 창, 삼 창 붙었다.
아, 내 아래, 내 아래. 올라왔다, 올라왔다.
아, 저걸 저거 죽였네. 아래. 일 대일 삼.
아, 염병, 염병.
화염병, 화염병.
기절.
나이스, 넣고. 아, 계단 하나 더, 더 있는 거 아니야?
라스트 아래.
아, 아니야, 아니야.
라스트 아래, 라스트 아래. 아래 그냥 우리 코 밑에 있어, 우리 코 밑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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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아.
나이스, 나이스.
<laughs>